주식 농부님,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송원산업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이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예, 주가 많이 떨어졌죠? 예, 왜 떨어졌을까요? 예, 이제 상승했던 배경을 생각하시면 답이 나오죠. 상승했던 배경보다 이게 지금 예, 송원산업 쉽게 말하면 순수 석유화학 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을 하고 있는데 석유화학 업종이 좀 괜찮은가요? 예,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중국의 경기가 좋아야만이 석유화학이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올랐던 배경은 예를 들면 뭐 갑자기 뭐 이렇게 중국이 좋아졌다 뭐 그런 건 아니고 실제 관련된 건 아니고요. 예, 회사의 이제 최대 주주가 지분을 이제 매각한다 이런 걸 해가지고 이슈로는 상승했는데 지금 떨어졌던 배경은 똑같은 겁니다. 매각을 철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예, 떨어졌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나왔던 이, 이슈입니다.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요. 매각 철회 소식의 하락이라는 제목입니다. 국내 특수화학 소재 기업은 동사, 동, 국내 특수화학 소재 기업의 동사는 주가가 하락했다. 최대의 지분 매각이 취소됐다는 소식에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천구백육십오 년 설립된 동사는 석유화학 제품인 산화방지제 분야에서 독일 바스프에 이어 시장 점유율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다. 산화방지제는 플라스틱이 열, 냉기, 빛과 같은 외부 환경에 노출돼 형색이나 색이 변형되는 산화를 막아주는 첨가제이다. 동사는 공시를 통해 최대 주주가 주관사인 골드만삭스를 통해 예비 후보자를 선정해 지분 매각을 논의했으나 매각 조건 등 종합적인 상황을 고려할 때 매각하지 않기로 최종 결정했다고 밝혔다. 업계에서는 크리스마스 연휴 이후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것으로 봤으나 돌연 매각이 철회됐다. 지난 십일월 본 입찰에는 심팩, 티케이지 태광, 즉 옛날 태광실업이죠. 그리고 아이엠엠 프라이빗 에쿼티 등이 참여했다. 당초 매각하기로 했던 대상은 송원산업 대주주 일가가 보유 중인 지분 삼십오 점 육오 퍼센트였다. 매각 측이 원했던 해당 지분 매각가는 삼천억에서 사천억 원대를 수준으로 알려졌지만 매각 가액이나 구조 등에서 원매자와, 원매자와 송원산업 측이 합의를 이루지 못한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이 눈높이가 최대 주주가 생각하는 가격대하고 예, 이제 인수하려는 업체하고 생각이 다른 거죠. 그래서 아이 뭐 이제 이십삼 년도 실적이 전반적으로 이제 예, 이제 순수 석유화학이 어떻습니까? 중국을 바라보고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석유화학이 그렇다 보니까 중국이 경기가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예, 우리나라도 경기가 안 좋지만 중국은 경기가 더 안 좋습니다. 물론 이제 바닥을 치고 지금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예, 바닥을 치고서 오 점 이 퍼센트 지디피 성장률 나오면서 바닥을 치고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예전처럼, 예전처럼 영업, 예전처럼, 음, 지디피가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이렇게 경기가 좋았을 때보다는 다소 현재는 조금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바닥을 치고 현재 중국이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은 시간은 조금 필요합니다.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석유화학 업체도 마찬가지란 거죠. 석유화학 업체도 중국의 경기가 좋아져야만이 우리가 중국에다가 에, 석유화학을 팔고 그거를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중국이 미국에다 수출하는 그런 구조가 돼 있잖아요. 우리가 원부자재를 납품하고 중국에서 조립해가지고 미국에다가 수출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중국 경기가 좋아져야 됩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경기가 그렇게 중국 경기 별로 안 좋거든요. 대한민국 경기도 안 좋, 별로 안 좋긴 하지만은 중국 경기도 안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석유화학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조금 힘을 못 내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동사 상승했던 배경은 바로, 뭐, 바로 뭐다? 예, 회사 이제 매각 관련된 이슈였는데 그게 이슈가 없어진 거 어떻습니까? 다시 떨어지는 거죠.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의 지지대하고 저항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주가가 실적으로 해서 주가가 움직였다고 하면은 조금 예, 생각이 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제 예상치가 되는데 이거는 예, 쉽게 말하면은 그냥 이슈로 이런 거죠. 이슈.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인 게 아니라 이거는 이제 매각 관련된 이슈였기 때문에 매각이 철회되면 어떻습니까? 다시 매각 관련된 이슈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주가, 주가의 이슈 파이팅은 나오기 쉽지 않다는 거죠. 순수하게 갑자기 중국 경기가 좋아졌다, 아니면 수출량이 증가했다, 실적이 좋아졌다, 이런 이슈가 아니면은 다시 올라오기 쉽지 않다는 거죠. 그만큼 위에서 상당히 급등, 에, 급하게 내려오면서 상당히 매물이 많이 쌓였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의 지지대하고 마-, 저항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만 오천팔백칠십 원, 송원산업 만 오천팔백칠십 원입니다. 현재 이 내려오면서 계속 지금 매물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상당히 위에는 이 겹겹이 이렇게 저항대가 쌓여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일 차 저항대는 만 육천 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 저항대 만 육천오백 원, 삼 차 저항대 만 칠천오백 원, 그 위로는 음, 만 구천 원, 그다음에 만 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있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이 종목의 지지대 말씀드리게 되면은 일 차 지지대는 만 오천 원이고 이 차 지지대는 만 삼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참고적으로 에, 리스크 관리는 종가상이고 그 다음에 저항대 위에서 쉽게 말하면 에, 파는 가격대, 위에서 파는 가격대에서는 장중 고점 포함이고, 그다음 밑에 지지받는 거는 바로 장, 그러니까 장중 저점이 아니라 종가상 확인한다는 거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십일만 오천 주를 팔았습니다. 예, 최근에 보시면은 외국인 어떻죠? 전반적으로 사고 있죠. 기관도 최근에 십구만 구천 주 한 달 동안 팔았는데 최근에 좀 사고 있습니다. 현재 사모펀드 중심으로 사고 있고 연기금은 현재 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종목은 누가 핸들링하고 있느냐? 자, 개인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최근에 팔고 있으면서 주가가 흘러내리고 있다는 거죠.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샀던 이유는 뭘까요? 회사 이제 매각 관련된 이슈겠죠. 근데 이제 매각이 안 되니까 실망 매물 쏟아졌습니다. 그러면 다시 주가 움직이려면은 매각 관련된 이슈가 있거나 아니면 실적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새로운 신성장 동력이 뭔가가 확인이 되면 움직이겠지만은 그런 내용이 없으면은 한동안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보니까 반등하게 되면 어느 정도 리스, 반등하게 되면 어느 정도 관리, 이제 정리하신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율은 사 점 영일 퍼센트. 예, 아, 이거 삼 점 구구 퍼센트면 딱 좋을 텐데 딱 사 퍼센트를 넘어섰기 때문에, 에, 이게 이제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다소 안정적인데 사 퍼센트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딱 사 점 영일 퍼센트네요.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으로 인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확인하는 겁니다. 동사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최근에 어떻게 됐죠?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을 했습니다. 요 급락을 하면서 에, 이제, 음, 담보, 담보 부족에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계속 연결돼서 그렇다 보니까 신용비율이 상당히 중요한데 동사는 신용비율이 아직도 사 점 영일 퍼센트 높다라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을 보시게 되면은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보고 있는데 삼십오 점 육오 퍼센트 송원물산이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삼십 퍼센트는 돼야 된다는 말씀드리는데 이 정도면 딱 적당합니다. 그리고 다른, 에, 사모펀드 투자회사에서 구 점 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네요. 자, 뭐하는 회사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산화방지제, 예, 쉽게 말하면 순수 석유화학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독일의 바스프에 이어서 세계 이 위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는 걸 참고하시고요. 실적 보시겠습니다. 매출액이 이십일 년도에 구천구백억 원대에서 이십이 년도에 일조 삼천억 원대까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천억 원에서 천팔백오십 원까지 증가, 당기순이익 칠백억 원대에서 천삼백억 원대까지 증가를 했지만 여기는 이십이 년까지고요. 이십삼 년 보시게 되면은 자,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일 분기 때 백팔십오, 이 분기 때 이백이십억, 삼 분기 때 백사십사억. 그러니까 대략 어떻습니까? 사백억, 음, 오백오십억, 그러면 대략 어쩌면은 이십삼 년 실적 기준으로 한 팔백억 내외가 됐습니다. 자, 영업이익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도에는 예, 천억 원에서 천팔백오십억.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상당히 실적이 잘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매각을 하려고 했어요. 이십삼 년도에. 그러니까 이 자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매각을 하려고 했는데 이십삼 년도, 어, 십이월, 십이월 말에 매각이 철회됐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 실적 보시니까 <laughs> 이십일 년도에 천억 원대에서 이십이 년도에 천팔백오십억까지 갔다가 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팔백억 내외까지 된다는 거죠. 다시 거의 반토막 수준까지 영업이익 감소한다는 겁니다. 이십사 년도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중국 경기를 봐야 된다는 거죠. 중국 경기가 얼마나 좋아지는가 중요한데, 예, 물론 이십삼 년보다는 나쁘지 않을 것 같지만은 급하게 경기가 좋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서서히 올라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동사 실적도 서서히 올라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상승하기는 쉽지 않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자, 칠십팔 퍼센트, 유보율은 오천오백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음, 영업이익률 보시게 되면은, 에, 이십이 년 기준으로 십삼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일반 제조업 오에서 팔 퍼센트 대비 대략적으로 두 배 수준의 영업이익률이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컨센서스 나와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십이 년도 실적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은 오천사백구십칠 원, 비피에스는 이만 팔천사백사십삼 원이 되겠습니다. 오천오백 원 기준 한번 valuation 볼게요. 오천오백 원이면은 자, 오, 삼, 십오, 예, 피이알 세 배입니다. 예, 야, 상당히 지금 저평가 상태다. 그런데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건 이십이 년 실적 기준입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상당히 많이 떨어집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반토막 수준 나요. 자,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이피에스를. 자, 일, 이, 삼 분기. 자, 이피에스 보겠습니다. 자, 사백사십삼 원, 사백구십팔 원, 삼백구십일 원. 그러니까 구백사십 원, 천삼백사십 원, 천팔, 천칠백 원 정도 되겠네요. 천칠백 원에서 천팔백 원 정도 되겠습니다. 천칠백 원에서 천팔백 원인데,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이피에스가 오천사백구십칠 원입니다. 자, 이십이 년 실적 기준으로는 오천사백구십칠 원, 오천오백 원인데, 자, 이십삼 년도 실적 기준으로 보면 한 천팔백 원, 이천 원이 안 된다는 거죠. 아무리 많이 줘도 이천 원이고, 그러니까 천칠백 원, 천팔백 원, 요 정도 수준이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예, 천칠백 원 기준으로 볼게요. 한번 계산 한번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이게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은, 그러니까 그렇게 싼 가격대는 아닌 거죠.
예, 만 오천팔백칠십 원입니다. 만 오천팔백칠십 원 나누기 천칠백 원. 아이고, 잘못 계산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에, 만 오천팔백칠십 원 나누기, 어, 이거 자꾸 잘못 두 번 되네요. 만 오천팔백칠십 원 나누기 천칠백 원. 예, 피알 구 점 삼 배 수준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물론 적정 valuation 같은 경우는 피알, 피알 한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적정 주가입니다. 피알 열다섯 배, 스무 배 적정 주가이지만은 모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예상 컨센서스는 얼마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물론 현재는 저평가 상태는 맞습니다. 피알 아홉 배 구간이기 때문에 저평가 상태는 맞지만은 이 주가가 올라가려면은 뭔가 새로운 신성장 동력이라든지 뭔가 이슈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이제 사람들이 약간 실망을 했어요. 아, 회사를 매각한다. 그런 걸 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매각을 철회해버렸다는 거죠. 사람들이 이제 심리적으로 회사를 잘 믿지 않습니다. 예. 아, 매각, 매각한다 했다가 매각 철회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신임이 좀 떨어지는 거죠. 동사에 대해서. 그렇다 보니까 뭔가 신성장 동력에 대한 내용이 나오든지 실적이 뭔가 이슈가 나와야만이 움직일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자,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느냐? 자, 산화, 산업용 화학제품, 즉 산화 방지제에서 칠십삼 퍼센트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 나머지 기능성 화학제품에서 이십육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아까 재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괜찮았죠? 재무적으로 칠십팔 퍼센트 부채 비율, 유보율은 오천오백 퍼센트 넘어서 재무적 튼튼하다 말씀드리고 드렸었는데요. 예, 마지막 주주배정 유상증자 했던 게 이천사 년도입니다. 예, 이십 년 전입니다. 그래서 어쩌다 매물은 다 소화됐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유상증자할 가능성도 거의 없다. 왜? 재무적으로 튼튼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는 화학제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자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원산업 오늘 종가 만 오천팔백칠십 원입니다. 수급조는 개인이 핸들하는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영업이익 칠십오 점 일 퍼센트 증가했었습니다. 아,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매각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매각이 실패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영업이익이 대략적으로 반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천팔백 원대가 이천이십이 년도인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팔백억 내외가 됐습니다. 뭐 그래서 많이 줘야 천억 원이고 천억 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거의 한 이십이 년 대비 거의 반토막 수준까지 영업이 감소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십사 년도도 컨센서스 안 나왔지만은 이십삼 년에서 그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중국 경기가 갑자기 좋아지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예, 큰 차이는 이십삼 년하고 큰 차이는 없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걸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모멘텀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대 주주가 지분 매각을 철회했다. 그래서 실망 매물이 쏟아졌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 차트 추세는 삼십팔 점 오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겠습니다. 수급 추세는 이십구 점 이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 그래서 기술적으로는 현재 저점 위치라고 하고 있지만은 자, 모멘텀이라든지 실적이라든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음, 모멘텀 그리고 어, 실적, 기본적 분석, 그 다음에 수급 전반적으로 별로 안 좋습니다. 현재 에, 수급 추세는 개인이 핸들하는데 현재 팔고 있고요. 실적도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 영업이익이 거의 한 반토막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모멘텀도 최대주 지분을 매각을 철회했다. 그런데 기본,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현재 저점 위치로 확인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만 육천오백 원, 이 차는 만 칠천오백 원이고요. 손절 일 차는 만 오천 원, 이 차는 만 삼천오백 원이 됐습니다. 오늘은 송원산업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 사단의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